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동탄 호수공원 동편에 조성된 상가주택단지 D20블록과 D21블록 미분양 잔여 필지에 대한 점포 겸용 단독주택용지 재공급 공고문이 나와 소개합니다. 금해 재공급 대상 용지는 D20블록 9필지와 D21블록 2필지로 면적은 195평방미터부터 349.5평방미터까지 필지에 따라 다양하고 공급 예정 금액은 5억원대 초반부터 9억원대 중반까지입니다. 동탄2 D20, D21블록 점포겸용 단독주택용지는 제1종 일반주거지역으로 건폐율 60%, 용적률 180%로 3층까지 3가구 이하 건축 가능합니다. 남동탄 점포겸용 단독주택용지 입찰 방식은 경기주택도시공사 토지분양 시스템 온라인에서 하며 경쟁 입찰 방식으로 신청 자격은 만 19세 이상 개인과 법인으로 일반 실수요자를 대상으로 신청 필지수 제한이 없습니다. 2022년 5월 13일 입찰 신청 및 낙찰자를 발표하며 토지계약은 2022년 5월 25일부터 27일까지 실시합니다. 남동탄 D20, 21블록 상가주택단지는 남동탄 11자 상가가 형성되는 곳이라 입지가 좋은 편이며 최근 평당 500만원대로 건축비가 많이 오른 점 감안해 입찰에 참가하시면 되겠네요. 동탄2 점포겸용 단독주택용지 재공급 관련 자세한 내용은 공급 공고문과 분양 안내책자를 첨부하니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